안녕하세요. 나스닥 차트 연구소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해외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일 계약 기준 백오십만 원, 최소증거금 영 점 영일 계약 기준 만 오천 원부터 해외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고객센터 혹은 더보기란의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동영상은 해외선물 단타 매매, scalping 매매에서 최적화된 알에스아이를 세 개 사용해서 기존의 단점을 보완해서 더욱 더 높은 승률을 낼 수 있는 트리플 알에스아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타와 scalping에 최적화된 그런 지표가 트리플 알에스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트리플 알에스아이는 보조적인 신호 그리고 가짜 신호들을 최소화해서 승률이 높은 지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단타 매매에서는 빠른 대응이 요구되고 있는데 빠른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성공률이 높은 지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선 트리플 알에스아이의 지표 원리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투자자들이 일반적으로 알에스아이의 값을 십사로 설정해 놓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플러스 칠과 마이너스 칠을 추가로 설정해서 칠의 값, 십사의 값, 이십일의 값, 이 세 가지 신호를 같이 연계해서 볼 수 있는 보조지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칠십 이상이면 과매수, 삼십 이하면 과매도권, 이렇게 해석해서 과매수 상태에 진입된 거나 이탈하는 걸 중요하게 보고 매매에 진입했다고 한다면, 트리플 알에스아이는 칠의 값, 십사의 값, 그리고 이십일 값의 중심선이 돌파하느냐 혹은 이탈하느냐의 여부를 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이해가 빠르십니다. 그렇다면 이 트리플 알에스아이를 매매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기존의 알에스아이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칠십의 과매수 구간을 돌파를 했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는 매도 포지션을 잡고, 반대로 삼십 이하의 과매도 구간에서는 매수 포지션을 잡는 그런 방식이었다면, 이 트리플 알에스아이는 이 모든 세 개의 신호가 일치할 때 포지션을 진입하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타 보조 지표를 대비해서 가짜 신호가 줄어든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유는 단기, 중기, 장기 이 세 가지 값이 모두 일치를 했을 때만 진입을 해주는 방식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신호의 값이 오십을 돌파할 때를 기준으로 포지션에 진입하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차트에서 이렇게 일 분봉상 조용하게 횡보하는 자리들을 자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이런 자리들에서 어떻게 진입을 해야 될지, 어떻게 단기 매매를 살펴보고 어떤 포지션으로 진입해서 수익을 내야 할지가 헷갈릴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알에스아이의 상대 강도 지수가 중심값을 돌파하는가 혹은 이탈하는가, 이 여부에 초점을 맞추시면 된다는 겁니다. 이런 자리를 보시면 금방 이해가 가실 겁니다. 트리플 알에스아이가 모두 상승 포지션으로 전환을 하면서 중심의 값을 돌파할 때 이런 자리에서는 단기적으로 상승 캔들이 나오시는 걸 눈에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렇다는 건 우리가 단기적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알에스아이가 오십 값을 돌파하면서 상승 캔들이 나왔다고 한다면 매수 포지션을 진입해 볼 수가 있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포지션을 익절할 때도 익절할 때의 지점은 이 단기값이 빠르게 과매도 구간이나 과매수 구간을 터치했을 때, 이 단기값이 빠르게 과매도 구간이나 과매수 구간을 터치했을 때, 이런 자리에서 빠르게 포지션을 익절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반대로 또 매도 포지션의 경우에도 이러한 방법과 동일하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triple RSI가 모두 오십을 이탈했을 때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 포지션을 진입을 해볼 수가 있는 방법입니다. 익절을 어디서 해볼 수가 있는 거겠습니까? 알에스 칠의 값, 가장 민감한 값이 과매도 구간을 이탈했을 때 익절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매우 심플하고 간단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요약해드리자면 triple RSI 매매 방법의 핵심은 이 모든 중심선이 오십 값을 돌파를 했을 때는 매수 포지션을 진입하시면 되시고, 모든 중심선이 오십 값을 이탈했을 때는 우리가 매도 포지션을 잡아볼 수가 있는 방법입니다. 익절은 RSI의 칠의 값이 과매도 구간을 이탈했을 때나 RSI의 이십일 값인 과매수 구간을 터치했을 때 빠르게 포지션을 정리해서 익절을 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RSI라는 보조지표가 굉장히 민감하고 빠르게 반응하기 때문에 triple RSI 같은 경우는 좀 빠르게 scalping의 관점에서 이 신호에서 이탈을 하거나 신호에서 벗어난다고 하면 빠르게 빠르게 대응을 할 수 있는 굉장히 단기 매매 scalping에 적합한 보조지표다 라고 생각하시고 매매 사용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성투를 기원합니다. 준비한 동영상은 여기까지이며 해외증권사 계좌개설 혹은 메타트레이더 관련 문의사항은 아래의 댓글에 고객센터 혹은 더보기란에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나스닥 차트 연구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